안녕하세요, 설계가족 여러분, 맛비입니다. 벌써 10번째 장까지 왔어요. 오늘은 verilog HDL 시즌 1에서 배운 하드웨어의 동작을 제어하는 FSM을 이해해보자 실습 응용편 시간에 실습 코드를 이용하여 하드웨어 sleep 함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FSM을 설명하면서 idle run done의 state flow를 거의 랩을 하듯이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하드웨어 가속기를 설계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컨셉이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왜 중요했는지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컨셉을 이용해서 하드웨어 IP를 설계해보고 사용해보는 실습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내용이 다소 긴데 긴 호흡으로 봐주시고요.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설계할 하드웨어 코어를 어떤 상기하는 차원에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타이밍 다이어그램이고요. Idle 상태에서 i underbar run 신호와 함께 num count 입력값을 받으면 입력받은 값만큼의 사이클 후에 done이 발생하는 코어입니다. 여기서 run state 동안 지금은 제가 counting을 하도록 넣어놨지만 여러분들의 연산 로직으로 이 부분을 대체한다면 아주 훌륭한 하드웨어 가속기 코어로 변신을 하게 돼요. 이제 이